너 매운 거 좋아해?
어, 당연하지.
로제?
그래?
야, 그럼 3단계?
그래, 3단계. 내일 피통 싸지 뭐. 야, 근데 떡볶이 언제 나올까?
그니까. 우니 같다, 야. 우니 떡볶이. <laughs> 너 울어?
아니.
우니. 지금 수연이는 화장실을 갔는데 손절을 왜 했는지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손절을 한 이유는 수연이의 인성이 더러워서이다. 야, 너 내 유튜브 채널 출연하고 길 가다가 너 알아보는 사람 없었어? <laughs>
<laughs> 제발 한 번만이라도.
아니, 900명이 봤잖아. 반응은 뭐래? 너 링크 좀 보냈을 거 아니야?
당연하지. 다 내 얘기뿐이던데?
진짜?
어, 어, 너무 재밌어.
네가 재밌대? 좀 빡친다.
그 대만 사진 얘기뿐이던데?
아, 그건 인정이야.
어.
그건 우리 엄마도 재밌다 그랬어.
어. 근데 편집이 너무 재밌대.
진짜로?
너 뭐 하는 애냐고.
나?
어.
나 뭐 하는 애라 그랬어?
예전에 좀 놀았던 애라고.
예전에?
유튜브계에서 좀 놀았던 애라고. 야, 미안. 너는 숟가락이 없다.
진짜? 야야, 괜찮아.
아니, 단무지.
야, 내 인성을 찍으라고.
야, 됐어. 이제 그만 찍어.
너 아오이 유우처럼 나와.
<laughs> 야, 그만 찍으라고.
좋아 죽네.
듣보잡이라 생각하겠지만 우리가 560이라는 거를 알고. 550이야. 550이야?
어.
야, 맛있겠다.
야, 맥주부터 까자.
야, 기가 막히게 따랐지.
진짜? 거품 꺼지기 전에.
아, 맥주는 첫 잔이 제일 맛있어.
야, 이제야 살 것 같아. 야, 내가 너 따라줄게.
어, 고마워. 야, 너 많이 착해졌다. 예전엔 이런 거 없었잖아.
왜?
지 먹기에만 급급했지. 야, 넌 너가 먹어. 어.
진짜 착하다.
짠.
맛있어.
근데 너 일부러 나 얼굴 커 보이고 너는 얼굴 조그맣게 보이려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하는데 뜨거워가지고 근데 실제로 보면 얼굴 진짜 작은데.
응, 주먹만 하잖아.
맞아. 진짜 주먹만 한 줄.
<laughs> 아, 진짜 맛있어.
아, 맛있지?
응.
근데 난 좀 매워.
이게 맵다고?
응.
야, 아무 맛이 안 느껴지는데? 그냥 달아.
야, 너는 나한테 상처받았던 게 있어?
언제? 지금?
아니?
그때? 근데 진짜 각자 처한 상황이 중요한 것 같아. 그때 당시에는 내가 인생에 뭔가 바쁜 게 없었어.
응. 응,
바쁜 게 없었고 내 인생에 중요한 게 없었어. 그래서 그때 당시에 친했던 너가 내 인생의 전부였던 것 같아. 솔직히 말해서. 아, 그래가지고 너가 그랬잖아.
응,
너는 왜 이렇게 사소한 거 하나하나까지 막 그러냐고 했어, 너가.
응, 응, 맞아.
내가 만약에 금요일날 쉬어라고 말을 했으면은 너가 그걸 일주일 뒤에 나한테 또 언제 쉬냐고 만약에 물어봐. 그럼 내가 왜 나 금요일날 쉰다고 했나 그거 왜 기억을 못 해줘?
응, 맞아.
왜 내가 이러면서 막 너한테 다그쳤잖아.
맞아, 맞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내가 맨날 친구들한테 이제 그러거든. 내가 너무 바쁘니까 정신이 없이 사니까.
응, 어.
근데 이제 이해가 가는 거야.
나는 반대로 네가 이해 갔어.
지금 좀 한가해지니까.
응.
<laughs> 각자 입장이 되어야 하지 않아 봐?
예전에는 네가 막 나는 분명히 말했다고 저 위에 있는 그걸 캡처해서 보내주면은 숨이 막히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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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그냥 한 번 더 말해줄 수 있는 거 아닌가?
그치. 맞아, 맞아. 어, 맞아.
근데 기억을 못하는 것도 서운하긴 해.
응. 그걸로 엄청 싸웠어. 손절한 이유가 그거잖아. 크게 보면은 왜 나를 이만큼 생각 안 해주냐?
응, 응,
왜 나를 이만큼밖에 생각 안 해주냐? 그거였잖아.
응. 그렇게 막 사소한 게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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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손절을 했지만 너 생각을 한 2년은 한 것 같아. 진짜로. 근데 나도 너무 바빴어. 그리고 좀 미안해서 연락을 못한 것도 있긴 있어. 네가 나 초상화를 그려줬었잖아. 근데 네가 나 그때도 이마 넓었던 거 알지? 그때는 그리고 눈썹도 안 그리고 다녀가지고 네가 내 눈썹을 표현할 때 점선으로 표현을 하고 그때 앞머리 풀뱅으로 있었잖아. 이마를 한 8번을 이어 그린 거야. 끊기나 하면 또 이어 그려져 있고 밑에 끊겨 있나 하면 또 이어져 있고. 나 요즘은 근데 이마 좀 줄어들었지.
황비용 아닌데?
어? 그래.
응,
나 실제로 보면 이마 3cm야.
응. 너의 3cm는 좀 크다.
야, 맵지 않아?
안 맵다니까 하나도 안 매워.
아, 나 혓바닥이 너무 뜨거워. 나랑 했던 추억하면 제일 떠오르는 게 뭐야?
걸스홀릭.
그 타이틀곡 갤럭시?
어, 근데 약간 표절 의혹 있었잖아.
우리가 먼저 냈었는데 그러고 나서 한두 달 뒤에 삼성에서 때려버렸지.
야, 내가 성견지명이 있는 거야. 뜰 수 있는 거를 단번에 잡아낸다고.
너 나 뜰 수 있을 것 같아?
어, 응.
진짜로? 좋아하는 연예인 뜨겠다 싶은 애들 떠?
응. 근데 경찰에 잡힌 사람들 몇몇 있더라.
아, 진짜? 너 빅뱅에서 <laughs> 좋아했어?
어, 당연하지. 내 원픽이었어.
너 슈스케에서 <laughs> 좋아했잖아.
어, 당연하지. 내가 얼마나 좋아했는데.
나도 막 3개월 뒤에 경찰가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너의 내 얼굴 크기 크게 나오게 하려는 음모에 지지 않고 이렇게 하면 어떡할 거야?
어. 나는 좀 속상했거든.
뭐?
네 원래는 진짜 작은데 살면서 본 사람 중에 너만큼 작은 사람은 본 적이 없거든.
나 멀리서 보면 잘 안 보이잖아.
어, 어, 맞아.
너무 조금.
근데 너 동생은 진짜 얼굴 작잖아.
응.
유전자가 정말 어디 가지 않는다니까?
보통 키 크고 예쁜 사람들 보면은 와 모델이야? 모델 같다 이러는데 너가 그랬잖아. 배구 선수야? 이랬잖아. <laughs> 그러면서 무슨 지금 이쁘다는 얘기를 해.
아니 머리가 진짜 짧았잖아. 머리가 진짜 이만해가지고
내가 배구 선수 아니라니까 그럼 농구 선수야 이랬잖아, 너가.
선수들 머리 길이어가지고 그런 거지. 근데 나도 진짜 편견이 많았다, 그치?
응.
저번 영상은 너의 활약상으로 900회를 찍었잖아.
응. 내 대만 사진?
응.
어이! 어이! 어이!
그러고 구독자들을 찍어버려. 이 편은 몇 화를 나올 것 같아? 네가 또 아까 그 선견지명이 있다 했잖아. <laughs> 이렇게 말해. 2만?
응.
그럼 2만 아니고?
아, 너 완전 북한 사람 같다.
너 북한말 잘해?
내를 고향이 지금 좀 생각난다우. 참말로 맛있다우. 남도, 남도, 남도 맛이. 응?
너무 웃겨서 우리 엄마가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이 얼마나 맛있는 떡볶이입니까? 오뎅아 달려라 해봐. <laughs> 달려라 달려. 오뎅아 달려라. <laughs> 야, 왜 그래?
아, 웃겨서.
아, 괜찮아.
결제 되셨습니다.
야, 나 멋있지?
아니, 너 왜 새삼스럽게 그렇게 내는 거야?
야, 이러려고 돈 버는 거지. 너 맛있는 거 사주려고.
근데 너 아까 돈 보내라며.
그냥 받아.
책을 보니까 마음의 안정이 돼. 그 우리의 추억이 담긴 곳이잖아. 우리 맨날 책만 읽었잖아.
어. <laughs>
<laughs>